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거는 여성 보강 덧신 앞꿈치 두 겹을 했습니다. 왜냐? 발톱 부분이 잘 떨어진다고 해서 실용적인 덧신이 되도록 앞꿈치를 두 겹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에 실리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비침 no, 빵꾸 no, 그리고 벗겨짐 no 그랬었는데요. 여기서 빵꾸 no라는 부분이 조금 과장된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실용적이다. 예, 앞부분을 보강을 해 실용적이다는 얘기입니다. 물건 좋습니다. 국산입니다. 국산. 지금 이렇게 마네킹, 여러분 발, 여성 여러분의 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었을 때 실제 모습입니다. 신었을 때. 그리고 여기 지금 앞꿈치 두 겹이라는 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부분 발톱 부분이 잘 떨어진다 해서 특별하게 보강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는 실리콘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었을 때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바로 이렇게 네, 실리콘이 뒤꿈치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게 낱낱이 하나하나 포장이 되었습니다. 상품이 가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이거를 10컬레 한 켤레씩 이렇게 낱낱이 포장한데 다시 또 이렇게 10컬레를 한 묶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가는 게 최소 단위 10컬레씩 나갑니다. 이게 여성 겁니다. 컬러는 오트, 그리고 회색, 그리고 흰색, 그리고 네, 검정, 살색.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5가지 컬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거는 바로 똑같은 여성 양말과 같은 라운드 보강 덧신. 왜 보강이냐? 앞꿈치를 두 겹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라운드 보강 덧신 타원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앞꿈치 두 겹, 여성 양말과 똑같습니다. 단지 다른 건 상표가 글씨가 검정, 남자 거는 검정. 역시 예, 여기 글씨만 검정, 그리고 치수만 좀 다르다는 거.
지금 남성 마네킹은 없어서 여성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역시 남성도 신으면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런데 단지 다르다는 거는 네, 사이즈, 치수만 좀 남성 거는 크다는 것, 그리고 앞부리, 앞부분, 발톱 부분을 특별하게 두 겹으로 보강했다는 것, 그래서 보강 덧신입니다. 품질은 똑같고 품질, 색상, 네, 디자인 같은데요. 단 두 가지만 틀립니다. 상표 검정 글씨, 남자 거는 검정, 그리고 여자 거는 핑크로 표시가 됐습니다. 그러죠? 모든 게 같은데, 그리고 딱 한 가지, 예, 칼라가 남자 거는 네 가지입니다. 여자 거는 다섯 가지네요. 여자 거는 오트가 하나 더 있는데 남자 거는 오트가 없다는 거, 그 차이점입니다. 다른 건 없어, 똑같습니다. 살색, 그리고 지금 소개드린 건 남자 겁니다. 예, 회색, 회색, 그리고 백색, 백색, 그리고 검정. 기본이죠. 가장 기본, 가장 선호하고 가장 잘 나가고 기본 네 가지. 역시 이것도 남성 것도 이렇게 낱개로 낱낱이 포장한 데다 다시 10컬레 한 묶음, 한 세트로 만들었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10컬레, 최소단위 10컬레씩, 예, 여러분이 주문하시면 보내드립니다. 10컬레씩 나가게 됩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